얘 풀어라 그랬어. 이거 별표 하나만 해놓을까? 이 문제. 자, 내 이 문제를 왜 별표를 했냐면, 잘 봐. 밑도 변수야. 맞아요? 그리고 진수 이엑스 빼기 똑같은 거잖아, 어찌됐건. 그죠? 똑같은 거니까 하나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밑의 조건과 진수 조건 얘는 둘 다 다 따져야 되는 거야. 맞아? 그럼 밑의 조건이 뭐였죠? 밑의 조건이 뭐였냐고. 영보다 커야 됐지. 그리고 또 뭐였어? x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일과 같아서는 안 됐지. 그죠? 그 다음 진수! 진수는 똑같아요, 종류가. 그러니까 그냥 이엑스 빼기 일 한 번만 적으면 되겠지. 얘는 영보다 크다가 되겠죠. 지금 푸는 거 아니야. 밑과 진수의 조건만 적은 거지. 이해됐죠? 자, 이제 각각 풀어볼 거야. 그럼 인수분해가 x, x, 이와 일. 여기에 마이너스. 그럼 해는 이하고 마일인데 식은 두 가지로 나와야 돼. 그렇지? 그럼 x는 큰 수 이보다 더 크다 또는 작은 수인 마 일보다는 더 작다가 해가 나오겠지. 이해됐죠? 첫 번째 식. 두 번째. 얘 풀면 x제곱 빼기 x 얘 넘어가면 마 삼은 영과 같지 않다. 그럼 x, x 인수분해 안 되지 이거. 문제는 해가 없냐 있냐? 근의 공식은 한번 써봐야 되겠지? 없다고 하면 안 돼. 근의 공식 써봐야 되겠지. x는. 그럼 근의 공식은 나는 알아야 되지. 이에이분의 마 b 풀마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는 공식도 있었고, 짝수의 근의 공식은 a분의 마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빼기 에이씨 두 개의 공식이 있었다는 거 알지? 자, 선생님 이거 굳이 쓰지 말아야 되는데 혹시 몰라서 적어준다. 알겠어? 까먹은 사람 빨리 외우셔야 돼. 자, 그럼 얘 근의 공식에서 이에이 이분의 마이너스 b는 마 일의 반대 일이 되겠지? 풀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일. 맞아? b제곱은 일이잖아. 그죠? b제곱 일. 마사 에이씨니까 일하고 마삼 곱하면 마삼, 거기다 마사 곱하면 플러스 십이. 해 있잖아. 해 있어 없어? 있지? 따라서 x는 이분의 마일 풀마 루트 십삼과 같다가 아니지. 같지 않다 했지 이거 분명히. 계속 같으면 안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다음. 얘도 풀어야 되겠지? 그럼 이엑스가 일보다 크다. 그럼 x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야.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러면 니네 얘하고 얘부터 하면 힘들잖아. 그렇지? 맞아? 순서 바꿔도 되잖아. 얘하고 얘부터 겹치는 부분을 찾을 거야. 이해됐죠? 이보다 크다. 마 일보다 작다. 이분의 일보다 크다. 그럼 여기가 보면 되겠지, 일단. 이 두 개만 풀었다고 했어. 그럼 뭐야, 이거? 이보다 크다죠? 이보다 크다야? 끝난 거 아니다. 일단은 x가 이보다 크다가 됐어. 이 두 개를 풀었더니. 그죠? 근데 얘는 안 된다며. 자, 그러면 보자. 얘 해가 두 개가 나와. 이분의 마일 더하기 루트 십삼. 이거 약 얼마 정도의 수죠? 그리고 하나는 이분의 마일 빼기 루트 십삼이야. 야, 얘는 음수잖아. 그렇지, 확실히. 얘 아니래. 아, 그럼 쓸 필요가 없잖아, 얘는. 그죠? 여기 들어가지 않잖아. 그렇지? 겹치는 부분의 숫자인데 아니잖아, 이거. 그렇지? 다음. 얘는 어느 정도 숫자야? 얘는 안 되는 거라고. 의미가 없잖아, 이거. 그죠? 얘. 루트 십삼은 몇과 몇 사이야? 루트 구보다는 크지? 제곱수. 그럼 삼의 제곱이니까 사의 제곱은 루트 십육. 얘가 삼과 사 사이의 값이야. 거기다 마 일을 하면, 마이너스 일을 하면 이하고 삼이 되겠지. 그걸 이로 나누면 일과 이분의 삼 사이야. 맞아요? 그럼 일과 일 점 오보다는 작은 숫자. 얘도 여기 있지? 이거 아니라며. 그럼 겹치는 건 그냥 이거지. 그죠? 아닌 건 겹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해는, 최종 해는 뭐가 돼? x는 이보다 크다라고. 이해됐죠? 이해됐어? 안 됐어? 자, 얘를 다 푼 게 x는 이보다 크다라고. 여기까지 했었어요? 자, 이거 하나 구하려고 지금 이 짓 한 거야, 지금. 알겠죠? 뭔 말인지? 자, 얘는 과정은 지울 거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진수를 푼 게, 밑과 진수의 조건을 푼 게 얘야. 자, 이제 다시 봐야 되겠죠. 자, 이게 서로 같다라고 했어, 지금. 맞죠? 그럼 이제 잘 봐. 진수가 같잖아. 진수가. 그럼 뭐가 같으면 돼? 밑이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빼기 x 빼기 이가 사와 같다면 돼. 자, 근데 이것만 같으면 같은가? 니네 밑이 달라도 말이야. 예를 들면 이거야. 밑이 하나는 이고 하나는 로그 삼이야. 밑이 다르잖아. 근데 같은 경우가 있어. 어떤 때죠?
일일 때. 니네 진수가 일이면 이거 영이란 말이야. 그죠? 얘도 영이 되는 같을 때가 있잖아. 그렇지? 따라서 이것만 써서는 안 돼. 또는 진수가 일이 될 때가 있다고. 맞아? 그래도 같아. 따라서 이엑스 빼기 일이 영과 같다. 좀 생각할 게 많지? 이해됐어, 지금? 됐어, 안 됐어? 이해됐어요? 자, 이거 반드시 생각을 해야 돼, 이 부분. 이런 경우 있다고. 밑이 다른데요. 같을 때도 있다고. 진수가 일일 때. 맞아? 밑이 꼭 같은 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치? 같아도 물론 같을 때가 있겠지. 밑이, 진수가 같으니까 밑까지 같아버리면 같겠지. 그지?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얘가 근데 실제로 달라. 하지만 얘가 뭐가 돼버리면, 일이 돼버리면 지금처럼 영영이 될 때도 있다고. 뭔 말 이해됐지? 밑이 다른데 같을 때는 일, 일일 때도 있다고. 맞아? 그러니까 얘가 일일 때가 있다고. 얘가 일일 때가. 뭔 말 이해됐어? 그래서 이엑스 빼기, 아이고 미안. 얘 영이 아니고 뭐라고? 일일 때가 있다고. 이해됐죠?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이 진수가 일이 될 때는 영, 영으로 같아진다고. 뭔 말 이해됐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자, 이제 풀 거야. 그럼 얘 풀면 x제곱 빼기 x, 얘 넘어가면 마육은 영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이게 마이너스가 되겠지. 따라서 x는 삼 또는 x는 마 이. 얘 또는이니까 그대로 있을 거야. 또는이야. 그리고가 아니야. 또는이야. 그럼 이엑스는 넘어가면 이, x는 일. 그럼 얘 풀었을 때 이 세 가지가 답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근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 이보다 큰 거지, 그지? 이보다 큰 수만 답이 된다고. 알겠어? 따라서 최종 답은 x는 삼 되죠? 마이 돼, 안 돼? 안 되죠? 일 돼, 안 돼? 안 되죠? 그럼 답은 뭐야? 최종 답은 x는 삼. 답은 얘 하나만 적어야 돼. 뭔 말 이해됐죠? 이런 거 안 썼으면 답이 맞겠어, 안 맞겠어? 틀리겠지? 틀려진다고. 그러니까 뭐 얘만 잘 풀은다고 풀리는 문제가 아니라고. 그렇지? 자, 밑과 진수의 조건. 밑 또는 진수에 해당하는 조건과 얘 푸는 것도 잘 풀어야 되는 거고. 이해됐죠? 두 가지를 다 완벽하게 다 해줘야만 최종답은 맞게 되는 유형의 문제야. 그래서 얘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뭔 말 이해됐지? 자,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는 거고. 자, 숙제는